류현진이 팔 승에 성공하면서 전반기 토론토에서 가장 많은 승수를 올린 선수가 되었습니다. 에이스답죠. 네, 이닝도 열일곱 경기 등판에 구십팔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거의 백 이닝에 육박하고 이는 아메리칸 리그에서 십 위권 안에 드는 이닝 소화입니다. 다승 부문도 현재까지는 게릿 콜, 랜스 린과 같고 리그에서 칠 위에 해당하는 승수입니다. 평균 자책점도 후반기가 되면 충분히 십 위권 안으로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기쿠치가 오늘 경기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오 이닝 오 실점으로 정상적인 피칭을 하면서 평균 자책점이 많이 올랐네요. 네. 사실 류현진에게 십 위권 아니라는 기준 자체가 매우 불쾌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류현진은 톱 클래스들과 견주면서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였으니까요. 분명한 건 류현진이 경합하는 투수들은 엄청난 구속 또는 마구 같은 변화구로 타자를 압도하는 투수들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류현진이 전보다는 부진해도 지금의 기록은 충분히 연봉만큼의 역할은 하고 있다고 봐야죠. 류현진이 볼티모어전을 통해 팔 승에 성공하면서 해외 언론들도 주목을 했습니다. 엠엘비닷컴은 류현진이 드디어 예전에 보여줬던 최고의 폼을 되찾아가고 있다. 완벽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최고 구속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직구와 트레이드 마크인 컷 패스트볼을 앞세워 호투했다. 류현진은 예전처럼 스트라이크 존 구속으로 공을 잘 던졌다. 타자들은 류현진이 부담 없이 공을 던질 수 있도록 다득점을 기록하며 도왔다. 에이피통신도 류현진은 지난달 이십일일 이후 세 경기 만에 깔끔한 모습을 보여줬다. 캐나다 매체인 스포츠넷은 류현진은 오 이닝 동안 일곱 개 삼진을 잡아내며 밝게 빛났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지역 유력지 토론토 선은 토론토 구단은 팀 십오 안타보다 류현진의 부활이 더 기쁠 것이다. 류현진은 체인지업의 제구가 흔들린 뒤 최근 두 경기에서 연거푸 사 자책점씩을 기록했다. 류현진은 제구력을 회복하며 이날 경기에서 올 시즌 개인 최다 타이인 일곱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다. 그리고 토론토 스타는 최근 몇 주는 류현진에게 힘든 시기였다. 달력이 유월로 바뀐 이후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류현진은 볼티모어전에서 예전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 타자들을 각기 다른 변화구로 잡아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매체들도 체인지업에 대한 평가가 각기 달랐는데 류현진과 몬토요 감독의 소감은 달랐습니다. 몬토요 감독은 지난 세 경기는 체인지업이 좋지 못했다. 그가 체인지업을 제대로 던지게 되면 타자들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그가 오늘 한 일이다. 모든 구종이 잘 들어갔지만 특히 체인지업은 그에게 아주 큰 구종이다.
완벽한 방법으로 휴식기를 맞이하게 됐다. 최근 체인지업이 예전같이 못했지만 오늘 살아났다. 그에게는 큰 의미가 있다. 여기에 커터도 제구 위치가 더 좋았다. 완벽하게 휴식기를 맞이하게 됐다고 네, 전했습니다. 류현진은 전반적으로 근래 들어 가장 괜찮았다. 체인지업도 지난 몇 경기보다 좋은 코스로 들어갔다. 체인지업은 전과 같이 던지면서도 팔 각도가 처지는 것이 있어서 그걸 신경 썼고 그러면서 스피드도 빠르게 나온 것 같다. 이번 경기에 대해서 체인지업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 것입니다. 몬토요 감독은 팀 승리에 가장 중요했던 순간을 의외로 일 회에 그리칙이 타점을 올렸던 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 회 초 만루 상황에서 그리칙의 삼 루간 내야 땅볼을 치면서 사실상 병살타 코스였는데 볼티모어 삼 루수가 이 루로 송구가 조금 빗나가면서 자세가 틀어졌고 그 작은 차이가 그리칙은 일 루에서 세이프가 되면서 공격이 계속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비지오가 이 루타를 쳐버린 것이죠. 에이스가 등판하면서 일 회 삼 득점은 매우 유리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올 시즌 류현진은 볼티모어 첫 등판에서 맷 하비를 만났을 때는 토론토 타선이 사 회까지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심장 쫄깃하게 만들었고 오히려 류현진이 일 회 피홈런으로 먼저 실점하면서 뒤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오 회에 타선이 폭발하면서 사 득점을 했고 류현진은 육 승을 거둘 수 있었죠. 류현진은 오 이닝 일 실점을 하는 동안 위기들이 몇 차례 있었습니다. 이 회에는 스트라이크가 볼이 판정되면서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내고 이어서 안타까지 맞으면서 원아웃에 주자 일, 이 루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후속 타자들을 잘 막아냈고 특히 구 번 타자 윈스에겐 삼진을 잡아냈을 땐 압권이었죠. 네. 승리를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 사 회 초였습니다. 토론토의 중심 타선의 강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쉽게 쉽게 뭐 득점을 올렸으니까요. 류현진이 오 이닝밖에 소화하지 않은 것에 대한 비판들이 살짝 있는데요. 류현진의 투구수가 많으면서 고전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사 회부터는 투구수도 줄고 있었고 충분히 육 회도 등판할 수 있었지만 사실 구 대 영까지 앞선 상황에서 류현진이 등판해야 하는 이유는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을 내리는 목적 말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에 트레이드로 데려온 투수들을 테스트할 기회도 됐기 때문에 더위와 체력, 투구수를 감안해서 몬토요 감독이 교체를 한 것입니다. 류현진이 전반기 마지막 등판인 만큼 욕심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했지만 류현진은 인터뷰에서 최근 부진했던 상황 때문에 경기에만 집중해서 투구수를 신경 쓸 겨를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몬토요 감독은 모든 면에서 교체할 완벽한 타이밍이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아마도 밀워키에서 트레이드로 온 불펜 투수 리차드가 일 이닝을 깔끔하게 막으면서 그 등판 기회를 주고 테스트할 수 있었던 부분도 포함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한 달 만에 다시 배터리 호흡을 맞춘 젠슨이 매우 반가웠습니다. 류현진의 호투에 하필 포수가 젠슨이었다 보니 역시 이 조합이 최상인 건가 싶었습니다.
이미 스무 경기 정도를 호흡을 맞췄다 보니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었겠죠. 젠슨이 타격이 부진하지만 오늘처럼 류현진 경기에서는 그래도 자기 몫을 잘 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팀이 승리하는데 위험 상황은 아니었지만 류현진 팬들에겐 평균 자책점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위기 상황에서 정말 에르난데스와 젠슨이 류현진을 살린 거라 봐야죠. 토론토 팬들은 류현진의 호투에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류에게는 젠슨이 필요했던 것인가? 류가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을 때는 눈물 나올 뻔했어. 류가 오늘 최고 구속을 보인 건 맞지? 볼티모어는 다른 투수한테는 강한데 류에겐 속수무책이네. 난 그래도 류현진을 왜 교체한 건지 모르겠어. 육 회까지는 가능할 수 있었잖아. 에르난데스의 송구는 정말 예상치 못했어. 짜릿한 경기야. 게레로의 홈런까지 있었다면. 이렇게 타격이 좋은데 왜 아직도 삼 위일까? 류의 후반기가 더 기대가 돼. 젠슨 아프지 마. 류가 템파베이전에서도 나오길 바랬었는데 잘 쉬어. 류가 오 회 고전했을 때 감독의 표정을 봤어? 아직 우린 기뻐하기 일러. 템파베이가 아니라면 오클랜드라도 잡자. 우리는 후반기에 십 연승이 필요해. 류의 전반기는 합격을 주고 싶어. 홀로 팔 승이잖아. 양키스는 오늘도 시애틀을 잡으면서 삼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반게임 차밖에 나지 않고 내일도 타격이 약한 시애틀을 상대하기 때문에 자칫 순위가 역전될 수 있습니다. 네, 토론토도 꼭 승리를 해야겠죠. 토론토는 마노아가 출격을 합니다. 선발 투수 중 유일한 이 점대 평균 자책점 신인 선수인데 볼티모어와의 경기에서 한 경기에 홈런 네 개를 맞기도 하고 벤치 클리어링을 하게 한 네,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마노아는 팀에서 유독 류현진을 잘 따르는 걸로 유명하죠. 류현진이 볼티모어를 상대로 칠 승을 거뒀을 땐 에스엔에스에 한글로 잘했어라는 코멘트를 달기도 했습니다. 마노아가 제 실력을 발휘하며 볼티모어를 상대로 꼭 승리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토론토의 고공행진을 기대해 보면서 토론토 파이팅! 류현진도 파이팅!